김사랑입니다만 시청자 여러분의 사랑 덕분에 웃음과 재미를 드리겠습니다.
우리 이쁜 사랑이 이모 채널 구독과 좋아요, 댓글 공유 부탁드릴게요. 우리
해외선물 도전기 에피소드 팔십이.
안녕하세요. 김사랑입니다만 김사랑입니다. 해외선물 도전기 팔십이 편, 오늘은 존 J. 머피의 금융시장의 기술적 분석 시리즈에서 배우는 가격 차트가 만들어내는 시각적인 신호, 바로 차트 패턴 반전형과 지속형의 핵심을 이 분 안에 쉽고 명확하게 정리해드릴게요. 이 패턴들을 이해하면 시장의 추세가 바뀔지 아니면 현재 추세가 이어질지 예측하는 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시장의 흐름이 바뀔 것을 예고하는 반전형 패턴은 투자자라면 반드시 알아야 할 중요한 신호입니다. 대표적으로 헤드앤숄더 head and shoulders 패턴은 상승 추세의 끝에서 어깨 마이너스 머리 마이너스 어깨 형태를 만들며 하락 반전을, 혹은 역 헤드앤숄더는 하락 추세의 바닥에서 상승 반전을 암시하죠. 또 다른 예시로 쌍봉 double top는 상승 추세가 두 번의 고점을 찍고 더 이상 오르지 못하며 하락 반전을, 쌍바닥 double bottom은 하락 추세에서 두 번의 저점을 형성하고 상승 반전을 예고합니다. 반면 현재 추세가 잠시 숨을 고른 후 다시 이어질 것을 암시하는 지속형 패턴도 중요합니다. 삼각형 트라이앵글 패턴은 가격이 점점 수렴하다가 기존 추세 방향으로 돌파하며 추세를 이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깃발 flag나 쐐기 페넌트 패턴도 강한 추세 중간에 나타나는 짧은 조정 구간으로 이 조정이 끝나면 이전의 강한 추세가 다시 나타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패턴들은 시장이 잠시 힘을 모으는 구간이며 곧 다시 움직일 방향을 알려줍니다. 여러분, 오늘 해외선물 도전기 팔십이 편에서는 존 J. 머피의 기술적 분석에서 차트 패턴 반전형과 지속형의 핵심을 이 분 안에 알아보았습니다. 이처럼 차트 패턴은 시장의 심리가 가격 움직임으로 나타난 시각적인 신호이며 이를 통해 우리는 추세의 전환이나 지속 여부를 예측할 수 있습니다. 오늘 배운 다양한 차트 패턴들을 실제 차트에 적용하고 꾸준히 연습하여 여러분의 투자 성공률을 높여가세요.